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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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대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몰라 전혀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저 곡선의 외로운 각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석 서방 찾기 한양석 서방 찾기 한양석 서방 찾기 한양석 서방 찾기.
찾기. 찾기 찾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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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가 바로 당신의 아우 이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부터는요, 휴대폰 꺼내셔서 자유롭게 커튼콜 촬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초상권 따위는 없으니까요. <laughs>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광고 후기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 블로그나 티켓 예매하신 예매 사이트, SNS, 요새 인스타 많이 하시죠? 네. 아, 많이들 하시네요. 예. 해시태그 김종욱 찾기, 해시태그 저희 배우 이름 하셔서 올리시면요, 저희 배우들이 직접 좋아요와 댓글로 소중한 인연 이어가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광고 후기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아쉬운 마음을 달래며 5초간 포토타임 가진 후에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이세요. 5, 4, 3, 2, 1, 우측. 5, 4, 3, 2, 1, 좌로. 5, 4, 천천히. 3, 2, 1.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연을 마친 후에요, 무대 위에서 배우들과 포토타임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저희는 더 좋은 추억 남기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리에 앉아 계셨다가 안내에 따라서 포토타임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공연만으로 충분히 좋은 추억 남겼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리에 앉아 계셨다가 안내에 따라서 포토타임 진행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 더 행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감사합니다.